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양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이사야 20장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과 그 인류 역사에 대한 주관, 우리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어떤 믿는 사람들만 이렇게 통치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세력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다 그들을 다스리신다는 거죠. 이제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선거철이 되었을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기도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앙이 있는 그런 지도자가 통치자가 되게 해달라. 그런데 뭐 우리의 기도의 바람대로 되는 게 아니라 전혀 엉뚱한 사람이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우리가 이제 선거로 뽑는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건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세상 정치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하나님이 누구든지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지도자를 세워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느 때는 그 회초리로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 옆구리에 그 가시와 같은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이제 그 나치 정부에서 그 아이만이라고 하는 아주 그 지독한 참모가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보면 잔인하기 이를 데 없죠. 나치 정부에 아주 충성하던 그런 못된 그 부관이었는데, 이 사람이 막 소년들을 이렇게 높이 그 나무에 달아서 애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자가 가서 물었어요. 당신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 그러니까 하나님도 이 애와 함께 죽어가고 있어. 신이 죽었다 이거죠. 비웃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전쟁이 끝나고 저 아르헨티나 어디 가서 숨어 있었어요. 거의 뭐 80 몇 살까지 숨어 있어. 이름도 바꾸고 뭐 아무도 몰랐죠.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사람이 밝혀져요. 이제 전범으로 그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때 이제 또 기자가 묻죠. 지금 하나님이 죽어가고 계시느냐 그랬더니, 아, 내가 하나님에 의해 심판을 받고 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하나님이 뭐 인류 역사에 그렇게 개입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잖아요. 뭐 하나님은 하나님 일 하시고 세상은 세상대로 돌아가는 것 같은 이런 그 지경을 우리가 수없이 경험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정말 그렇냐? 그렇게 우리에게 물었을 때 성경은 그렇지 않다. 왜? 지금 이스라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그 열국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하나 이렇게 손을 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아스돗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블레셋이죠. 블레셋을 이제 쳐서 점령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고대 전쟁은 힘이 지배했잖아요. 내가 힘이 있으면 힘 없는 사람들을 가서 정복을 해요. 우리가 이 세계 역사를 보면 참 15, 6세기 이제 스페인과 영국의 시대가 있었잖아요. 15세기 스페인, 16세기 영국, 뭐 이제 그 또 17세기 뭐 네덜란드가 또 한때 이제 세계를 지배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지배했던 나라들이 제일로 이제 강력했던 게 뭐냐면 해상권이죠. 바다를 장악하고 가서 이제 점령해서 그들을 이제 수탈하기도 하고 이제 그랬는데, 이 수탈의 역사를 보면 참 비참해요. 뭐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를 교두보로 해서 중국까지도 다 점령을 했고, 2차 대전 때 이제 야욕을 불태워서 독일과 손을 잡고 세계를 점령해 보려고 했다. 미국도 점령해 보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보면 네덜란드에서 한 400년 통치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400년 통치하던 나라를 일본이 가서 약 한 4년 동안 또 통치를 하죠. 점령을 이제 네덜란드 사람을 쫓아내죠. 그리고 이제 얼마 있다가 독립을 했는데, 이런 국가들에 대한 걸 보면 우리나라도 참 이 열강들에 의해서 이 통치의 그 방향이 크게 바뀌곤 했었는데, 그렇잖아요. 힘이 없으면 자유라고 하는 건 지켜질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뭐 우리나라의 군사력이 일본을 능가하고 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그 전쟁을 했을 때 우리나라가 일본과 어떤 그 결과를 가져올 것이냐.
지금 현재 상태로 봐서는 우리가 일본한테 밀릴 게 별로 없다. 물론 뭐 일본 같은 경우에 보면 이지스함 같은 경우에 한 7대가 있는데 우리나라 이지스함이 한 두세 대밖에 없어요. 근데 일본 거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 우리가. 근데 지금 점점 점점 이제 해상권 이런 게 이제 많이 강화되고 있다고 보죠. 뭐 공군력, 그 다음에 지상군 같은 경우는 일본이 비교가 안 되겠죠. 그 사람들은 이제 의무병 제도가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세계 역사를 보면 힘이 있으면 막 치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계의 어떤 면에서 질서의 그 힘의 균형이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 영국, 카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 사람들은 항상 이 민주진영의 정의의 편에 서서 연합국가 형태를 띄어요. 물론 이제 거기에 뭐 덴마크라든지 이제 북구 쪽 일부 국가들은 이제 기독교 국가라고 할 수 있는 국가들은 그 세계 자유수호의 그런 그 방패 역할을 해주죠, 항상. 물론 뭐 그 이해관계에 의해서 이제 달라질 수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중국 쪽이나 러시아 쪽 같은 경우 민주진영과 반대되는 그런 세력들은 항상 또 이렇게 견제와 그 자기네들 세력 확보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 시대적 배경을 보면 아수르 군대, 이제 갈대아라고도 하고 이제 아수르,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벨론으로 이어지는데, 그때 그 고대 당시의 강대국들이 점령하는 데는 뭐 세계 누구 눈치 볼 수 없는, 눈치 볼 필요 없는 거죠. 그냥 가서 점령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수탈하고 뭐 자기네들이 힘을 과시했던 거죠. 예, 그래서 뭐 지금도 보면 뭐 영국 같은 데에서 아르헨티나를 점령하고 말이죠. 예, 그때 포클랜드 전쟁 같은 데에도 보면 영국에서 공군력을 발휘해 가지고 그 섬을 가서 초토화시켜 버렸단 말이에요. 그 얼마 안 된 얘기인데, 어쨌든 그런 그 세계 열강들의 그런 그 정복사를 보면 그 힘이 있는 나라가 힘없는 나라를 가서 그냥 점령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아수르도 말하자면 그렇게 했죠. 예, 블레셋 작은 국가를 큰 거대한 그 군사력을 동원해서 점령해서 그냥 초토화시켜버리는 거죠.
근데 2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세계 열강들이 그때 당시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사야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은 이렇게 돼 있어요. 2절 중반절에 보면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허리에서 베를 끄른다. 이제 베옷을 입었는데 그 베옷을 묶고 있던 그 베를 끌어요. 그리고 이제 신발을 벗어요. 그러면 그 옷차림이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 식으로 보면 상복을 이렇게 그냥 걸쳤는데 그 허리띠를 풀고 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뭐 속옷만 보이고 이제 다른 건 다 이렇게 드러났겠죠. 그리고 거기다 대고 맨발을 이제 드러낸 거죠. 그야말로 발에 신을 벗고 옷이 다 벗겨져 있고, 이게 뭘 말합니까? 이제 이 민족의 미래가 그 수치와 전쟁의 결과로 말미암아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근데 사람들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전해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하라 그랬느냐. 소위 말해서 이제 이사야한테 야, 네가 옷을 벗어. 그리고 너 신발 벗어. 그 이제 퍼포먼스를 하는 거죠. 그야말로 민족의 미래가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거를 이제 3년 동안 말이죠. 이사야가 그 옷을 벗고 맨발로 다닐 때 생각해 보세요. 지중해성 기후라고는 하지만 겨울엔 제법 추워요. 물론 영상이긴 하지만 영상 한 3, 4도 되는데 춥다고요. 이스라엘도 보면 한 4년에 한 번 정도는 가끔 이렇게 눈이 와요. 그런데 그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너희의 환난이 겨울에 만나지 않도록 기도해라. 그렇게 말씀해요. 겨울. 지중해성 기후가 이제 따뜻하고 온화하고 여름에 시원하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지중해성 그 기후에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그 국가들이 기후적인 특권을 많이 누리죠. 정말 살기 좋은. 물론 뭐 지중해뿐만 아니라 흑해 연안에도 그 터키 그 북부 쪽으로 해서 그 다음에 그 이제 그 흑해 연안의 국가들, 포츠담 선언을 했던 그런 부분도 보면 그 다 그런 흑해 연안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나라들도 보면 겨울이 참 따뜻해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부럽죠. 그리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말이죠. 그런데 이사야가 그런 나라에서 퍼포먼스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속옷바람으로 말이죠. 한 겨울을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맨발로 얼마나 발이 시렵고 얼마나 춥겠어요. 근데 뭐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3년 동안 그렇게 이사야가 벗은 발 벗은 몸으로 다녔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사람들이 막 조롱했을 거예요. 야, 이사야 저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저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말이지. 근데 이사야는 그 수모를 다 겪는 거죠. 나중에는 보면요, 이사야가 이제 그 자기 아내가 죽어버립니다. 근데 울지도 못하게 해요. 슬퍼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사야가 이제 그 최종적으로는 이제 그 적들에 의해서 그 통나무에다 사람을 밀어넣고 톱으로 잘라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히브리서에도 보면 어떤 사람은 톱으로 켬을 당하기도 하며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이사야의 이 그야말로 행위 메시지, 그게 뭘 말합니까? 전쟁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미래가 비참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죄를 범하고 잘못된 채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반드시 그 벌하실 거야. 이게 이제 확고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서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애굽과 구스, 뭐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구스 그러면 이제 검다, 구레뇨 검다, 뭐 구스나 구레뇨나 같은 의미죠. 그래서 이제 흑인들의 그 국가적인 그런 지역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런 나라들이 결국은 이렇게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고 결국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하게 될 거라는 것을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그 예언을 한 거죠.
그때 이제 사로잡혀서 앗수르 왕에게 끌려가는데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라. 근데 애굽도 그렇고 구스도 그렇고 블레셋도 그렇고 결국은 이스라엘도 그렇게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의 심판이 외곽으로부터 시작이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부적으로부터 비롯될 때도 있어요. 우리가 이 전쟁의 비참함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전부 다 수탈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인권을 유린하고 사람을 죽이고 여인들의 그 배를 가르고 아이들을 메어치고 그 비참함이라고 하는 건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쟁의 가장 큰 피해가 여자와 어린아이들이다. 그런 표현들도 해요. 뭐 남자들이라고 장년들이라고 해서 피해가 없습니까? 노인들이라고 피해가 없습니까? 다 피해를 보죠. 그래서 수치가 드러나는데 한마디로 하나님의 징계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보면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들은 바로 이제 이스라엘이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즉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나 그 주변국에서는 애굽이나 구스 같은 나라들이 꽤 힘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런데 그들을 의지하던 대상들이 너무나 비참하게 망해버렸단 말이에요. 나중에 보면 애굽이 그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렇게 친애굽 정책을 펴요. 뭐 그야말로 솔로몬이 애굽 왕의 딸과 이 정략 혼인도 하고 뭐 애굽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의지의 대상으로 그렇게 여겼단 말이죠. 그때 당시에 애굽의 위상은 소위 이집트 문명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우리가 요즘도 보면 뭐 피라미드 문화, 그 다음에 뭐 그 이집트의 그 당시에 어떤 화려했던 그런 역사들, 우리가 지금 다 그걸 알 수가 없죠. 우리가 그 피라미드 그 보면 말이죠. 그 돌이 하나 없는 곳에 그런 돌이 다 와서 그 거대한 석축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했냐 이거죠. 그러니까 노예가 수만 명, 뭐 하루에도 수만 명의 노예들이 그 돌 나르는데 다 끌고 갔을 거 아니에요. 막대기 같은 거 이렇게 둥그런 막대기 같은 거 놓고 이렇게 끌고 가든가 아니면 이제 뭐 그 물에 띄워 가지고 이제 운반을 했든가 뭐 방법이 그랬을 거라고 봐요. 먼 데서 돌을 가지고 왔단 말이죠. 우리가 그 세계를 보면 참 그 정복의 역사라고 하는 게 대단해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의지했던 나라들이 비참하게 망해버려요. 흔적도 없이 거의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모래 속에 다 덮여버리는 거예요. 뭐 앗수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강한 나라인 것 같지만 얼마 있다 보면 앗수르도 사람이 살 수 없는 것. 그 짐승들, 늑대, 이리 같은 것들만 그 들끓는 도시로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한때 사람들이 뭐 굉장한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금세 사라져버려요. 우리 인간이 뭐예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그 다음에 그 풀과 같은 거예요. 대단한 것 같아도 얼마 있다 보면 다 없어져요. 그게 이제 하나님의 역사적 심판의 그 구체적 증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그러나 인간의 역사는 자기가 아무리 장구한 계획을 세우고 뭐 만들어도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류 역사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했다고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 잠깐 무슨 일을 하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면 인간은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와 같은 볼품없는 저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한없이 교만하고 착각하고 어리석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주여, 우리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심판자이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거두어 버리시면 우리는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닐 수밖에 없는 초라한 인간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 진노 중에 하나님의 징계받아 마땅한 우리들에게 한없는 용서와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셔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보호의 그늘 속에 우리가 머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시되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형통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